노바는 이제 상대방이 토스가 걸리면 좋은데, 상대방이 아니라 적이 토스가 걸리면은 유령 EMP까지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상대하기가 좀 수월한데, 일단 동맹은 251레벨 레이너, 저분이 G레이너를 사용한다는 가정하에 저는 별로 할 게 없을 수도 있겠네요.
광물이 더 있어야 해.
자, 적은 일단 저그는 아니네요.
신이시여, 와주셨군요, 사령관님. 시간이 없습니다. 아몬이 곧 이 사원을 공격할 것입니다. 사원 활성화가 시작됐지만 완전히 준비되려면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때까지 이 사원을 지키는 것이 그대의 주 목표입니다.
알겠다. 목표를 보호하겠다.
안 좋은 일이. 뭔 일이?
16. 일단 노바는 뭐 굳이 기본적으로 유닛들이 조합이 다 비슷비슷하기 때문에
일인가요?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예, 대장님. 안 좋은 일인가요? 광물이 없는데.
뭔가 조합에 대한 걱정을 안 해도 돼가지고 좋아요.
뭔 일 있어요?
뭔가 다른 사령관들은 보통 플레이를 하면은 적이 뭐가 나오냐에 따라서 조합이 좀 크게 달라지는 애들이 많기 때문에 첫 공세까지 보고 나서 유닛 테크를 올려야 되거나 유닛을 뽑아야 되는 애들이 있는데, 노바는 일단은 기본적으로 해병 4기를 뽑고 나서 생각하기 때문에 뭐 기본적으로 그리고 또 조합이 크게 달라지는 것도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clears throat>
안 돼. 거기엔 건설할 수 없어.
자, 기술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제 뭐 적이 토스다 하면은 거기에 뭐 불곰 추가, 적이 저그다 기갑병 추가, 공중이다 하면은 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병력 이동 중. 우리 쪽으로 향합니다.
그러면은 뭐 골리앗 추가, 약간 좀 그 정도만 이제 변화를 해주면 되기 때문에. 화염차 메카닉이네요.
준비 완료.
크게 조합에 신경을 안 써도 돼서 좋습니다. 야, 스팀팩 연구! 으악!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테란 전투병력과 마주쳤습니다.
역시 슈퍼 해병.
여기는 노바. 알겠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반드시 해내죠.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찍고, 상대방의 메카닉이면은 불곰을 가도 괜찮을라나?
상황은 이동 중. 명령 확인했습니다.
이거 버그, 어잉? 이 버그 아직도 안 고쳤네?
에너지가 떨어졌어.
듣고 있습니다.
이거 노바 출시됐을 때부터 있던 버그인데?
알겠습니다. 상황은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사원 주위의 천정석들이 불안정해졌습니다. 저것들을 파괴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공방업하고 불곰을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자, 바로 우주공항 올리고
안 좋은 일인가요? 가자.
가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이동 중.
연구 완료.
상황은
부속 건물이 잘 완성됐어.
그대의 의지가 존경스럽습니다, 사령관님. 이제 처리해야 할 천정석은 두 개입니다.
그 다음에 무기고, 일단 아직 가스가 없네요.
혼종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우리가 처리하지.
뭐라고 하셨죠?
무기고.
훌륭합니다. 사원이 정상적으로 정렬되고 있습니다. 곧 활성화 준비가 끝날 것입니다.
아! 나의 큰 그림이 실패해버렸다.
방어 드론을 가동한
끝난 일.
후방 지원 대기 중.
그 다음에 무기고 짓고 있고, 밤까마귀 업그레이드, 노바 업그레이드.
여기는 노바. 가고 있습니다.
방어를 시작해볼까?
잘 들립니다. 반드시 해내죠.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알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에너지가 떨어졌어. 업그레이드 완료. 에너지가 더 필요해.
명령대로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사원이 공허 분쇄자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사원이 너무 큰 피해를 받기 전에 놈을 처치하십시오.
여기는 노바. 가고 있습니다. 제거합니다.
공허 분쇄자가 파괴되었습니다.
자, 공허분쇄자 정리. 그 다음에 유령 3연발.
여기는 노바. 알겠습니다.
시스템 이상.
방금 뭐라고 하셨죠? 듣고 있습니다.
가스가 떨어져.
상황은?
아니, 공방업 해주고 메카닉 방업 해주고.
상황은 방금
방어드론을 쓸 때가 왔.
다시 상황.
업그레이드 완료.
방금 뭐라고 하셨죠?
어!
공격받는 것 같은데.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자식들 게임 잘하는걸?
듣고 있습니다.
그리핀 완료.
여기는 상황은? 다시 여기는 노바.
핵탄두 장전 완료.
다시 말 방금 여기는 노바. 상황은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새로운 혼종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봅시다. 병력을 유령
젠장, 혼종이라니.
다시
마지막 거 밀었나? 사령부는 깬 거 같은데 건설 로봇을 다 잡았나 모르겠네요. 저 건설 로봇이 하나라도 살아있으면은 건설 로봇이 다시 기지를 복구하기 때문에 사령부랑 건설 로봇까지 깔끔하게 깨놔야 되는데.
뭐라고 하셨죠? 가고 있습니다. 뭐라고 하셨? 반드시 해내죠.
방어드론 활성화.
이동 중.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노바. 반드시 해내죠. 끝난 일이나 다름없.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천상석을 깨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밤까마귀 하나 더
방금 뭐라?
이제 남은 천정석은 하나뿐입니다.
위를 봐. 탈 것이 도착했다. 방어를 시작해볼까.
입니다. 끝난 일이나.
여기 정리하고, 그 다음에 방위업. 또 업그레이드 할 만한 게 상대방 메카닉이니까 맛 기갑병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노바. 이동 중. 상황은 잘 들립니다.
서로 기갑병 탱킹 싸움 하면은 당연히 노바가 이길 수밖에 없기 때문에.
천정석이 파괴된 건 가슴 아프지.
해야 할 일이었습니다.
골칫거리가 하나 줄었군.
혼종 에너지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정신 바짝 차려.
그 다음에 이쪽 밀어놓고요.
오만이 함정을 감지했어.
이제 해방선
사원이 절반쯤 활성화됐습니다. 방어를 늦추지 마십시오, 사령관님.
방금 뭐라고 듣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다 하고, 그 다음에 뭐하지? 오, 전차 쓰네? 레이너? 오, 좀 잘하는 레이너인가? 아닌가? 어쨌든 서로 맛 메카닉 싸움에서 전차를 쓰는 거는 굉장히 좋은 판단이에요.
가고 있습니다.
그냥 순순히 뭐 어차피 레이너의 bionic은 워낙 또 세기 때문에.
아몬이 공허 분쇄자 하나를 소환했습니다. 분쇄자가 살아있는 사원은 큰 피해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아씨, 건설로 다 안 잡았네.
방금 뭐라고 하셨죠?
굳이 싸운다고 하면 이길 수는 있는데, 애초에 레이너랑, 아, 레이너가 아니지. 애초에 bionic이랑 메카닉이랑 싸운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게임이 불합리하거든요.
듣고 있습니다.
안돼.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근데 전차를 섞어준다면 얘기가 다르죠. 아이씨, EMP 써야겠다. EMP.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반드시 해내죠. 상황은
분쇄자를 지금
잘 들리.
공허 분쇄자가 제거되었습니다.
레이너가 잡아줬으니까 저는 그대로 센터를 밀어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혼종 에너지 위치를 표시합니다.
알겠다. 정보 고맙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부르셨나요? 여기는
뭐지? 궤도사령부는 복구를 다시 안 했네?
가고 있습니다.
그냥 건설로봇 하나만 짜잘하게 살았던 건가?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자, 모두 함선으로 어서!
상황은
그 다음에 공업 누르고 업그레이드. 기갑병 도약을 제가 원래 안 찍는데 하도 여유가 넘치니까 그냥 좀 찍을게요. 그 다음에 해병, 기갑병.
적 낙하기가 떨어집니다.
그 다음에 bionic 335.
적 낙하기가 떨어집니다.
방어드론 활성화.
반드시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자, 일단 이렇게 해서 일단은 세 방향 사이드는 다 정리가 끝났고,
아몬이 공허 분쇄자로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분쇄자를 제거하십시오.
자, 분쇄자 정리.
공허 분쇄자의 실력이 파괴되었습니다.
들립니다. 이동 중.
그 다음에 뽑을 만한 유닛이 뭐가 있지? 일단은 밤까마귀.
방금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여기는 노바.
제 체력 까져있는 거 거슬려.
상황은
나 순간 이거 하늘에서 떨어지는 거 공세인 줄 알고 방어드론 써줄랬는데, 아, 레이너 거였구나.
프로답게.
깜짝이야.
전장 상황 검색 중.
전속력으로. 방금 뭐라고 하셨죠? 명령대로.
스킬을 사용하지 못했어.
듣고
혼종이 감지되었습니다.
그럼 처치해야지.
이동 중. 반드시 해내죠.
저는 제 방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프로답게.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뭘 도와드릴까요? 여기는 노바.
전장 상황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자, 일단 앞에 있는 혼종 라인 다 정리하고, 뒤쪽에 있는 전차.
즉시 임무
뭐야, 끝이야? 그러네? 추적미사일 한번 써볼랬는데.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업그레이드가 할만한 게 없네. 전차를 혹시 나중에 쓰게 될지도 모르니까 일단 업그레이드는 미리 좀 해놓도록 할게요.
상황 반드시 해내죠. 해방이 필요하신가요?
명령 대기 중.
주먹! 뭘 도와드릴까요?
적 낙하기가 떨어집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아몬의 병력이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안돼!
준비해. 적을 지키지 못하면 우리 책임이야.
오씨, 추적미사일.
듣고 있습니다.
시스템 이상 출동.
여기는 노바.
적 낙하기가 떨어집니다.
으악!
다시
잠깐만! 으악!
프로답게. 상황.
적 낙하기가 떨어집니다.
가고 있습니다.
아, 추적미사일 스트레스 받아.
듣고 있습니다.
적 낙하기가 떨어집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말씀하십시오.
자, 기갑병. 소수 싸움에서는 이제 상대방이 큰 공세가 올 때는 뭐 기갑병 도약이 자살 스킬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소규모 전투에서는 기갑병 도약이 이제 스턴까지 걸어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이동 중. 상황은? 방금 뭐라고 하셨죠? 잘 들리.
사원이 곧 활성화됩니다.
좋아요.
힘내십시오, 사령관. 승리가 눈앞에 보입니다.
결승선이 머지않았다. 이제 와서 포기할 순 없어.
반드시 해내죠.
자, 분쇄자의 칼퇴근을 위한 미리 준비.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놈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공허 분쇄자 처치 완료.
공격받는 것 같은데. 업그레이드 완료.
자, 그 다음에 센터는 레이너가 히페리온이랑 같이 막아줬고.
명령 대기 중.
대기 중.
반드시.
명령을 내리십시오. 완벽합니다.
여기는
무엇을 원하십니까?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출동 가능합니다.
상황은?
<coughs> 잠깐만, 뭐야?
아군이 공격받습니다.
한눈 팔지 마. 원종이 오고 있다.
위치를 내가 잘못 알고 있었네? 여기가 아니었네?
확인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기갑병이나 해병 같은 짜잘한 애들 죽어서 빠지는 인구수는 유령, 밤까마귀, 해방선 이런 걸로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명령을
아, 근데 레이너 되게 잘하네. 자, 빨리 나와라. 난 준비가 되었다. 자, 일단은 방사능을 한 대 맞긴 했지만은 과학선에 EMP를 선물해줬습니다. 나쁜 놈의 자식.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방사능에 걸렸을 때는 방어 드론을 깔아주면은 안 죽어요.
듣고 있습니다.
됐어. 그리고 방사능이 끝나면 다시 합류시키면 됩니다. 자, 일단 인구수 꽉 찼고 3, 3업도 다 끝났기 때문에 뭐지 저거? 내가 흘린 게 있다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그리핀, 수송 중.
아니!
상황은? 이동 중.
너 이놈의 자식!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알겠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이동합니다.
상황은?
대기
듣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전차 정리하고 클리어.
사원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적 비행 유닛은 그냥 위에서 내려오면서 스킬을 날리는군요.
남은 몰려갈 수 있을 것입니다.
네, 맞아요. 이게 약간 좀 짜증난다고 하면 짜증나는 부분이기도 한데, 이게 또 어쩔 수가 없는 게, 그건 레이너도 똑같거든요. 레이너도 이제 그 그늘 날개를 사용을 하면은 그늘 날개가 지속시간이 다 끝나가지고 하늘로 올라가는 그 순간 마지막까지 공격을 하면서 올라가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마냥 나쁘다고 하기는 조금 애매해요. 또 그늘 날개가 올라가면서 이제 마지막에 또 추가 공격을 하면서 이제 잡을 수 있는 유닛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또 활용할 수 있는 사령관은 또 좋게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어우, 다이아요. 어쩐지 드럽게 잘한다더니. 그러니까 뭐 아몬도 똑같이 효과를 받는 거죠, 그건 그냥.